와! 오! 뭐야 뭐야? 어, 성리 형이다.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와, 칼군무 칼군무.
오! 소리 질러!
감성 트로터 성리.
아, 사실 저희 아이돌부가 왔는데
네.
축제 분위기예요. 안성훈 나온다. 제발 붙게 해요. 막 안성훈 씨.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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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어, 안 되겠다.
아니, 알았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여기까지 다 올려.
싹이지.
예.
깔끔하게 백 점으로.
할 수 있어.
빠져보세요. 당신의 남자가 될 수 있다면 아카시아 향기에 취해보세요. 아카시아 사랑 빠져보세요. 오직 그대만을 받아들이는
구십구 점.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
구십칠 점. 네.
빠져버린 이 마음이 난 이제
아니, 성리, 성리, 성리.
삼, 이, 큐. 성리.
성리로 할 거야.
성리.
성리 바로 해.
성리.
그때 굉장히 돈독해지면서 정말 친형 동생 사이로 지내고 있다.
어.
사람이 또 변한다고.
어.
어깨가 너무 어깨가 너무 올라갔어요.
아하.
아니, 아니 죄송한데 제 어깨는 원래 좀 올라가 있어.
참고로
일 승 하고 싶은데 근데 또 성리 형이 노래방 점수가 잘 나오는 보이스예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제 굿즈가
들의 모든 마음과 그리고 노래방 마스터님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서지호 선배님의 돌리도 준비했습니다.
아, 돌리도. 어, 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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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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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잘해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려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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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센데?
됐어요.
자, 박지현 구십구 이상 나와야 일 승입니다. 구십구 이상 나와야 돼요. 점수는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두 남자의 스페셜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비주얼 커플.
오다 레인코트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아, 예.
어, 아이돌부 나와주세요.
아이돌부 모십니다.
오늘 밤에 아무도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둘이서 하는 불장난.
성원이가 저기서 제일 어른스러워.
박성호.
용기신!
오케이.
웃음꽃이 피니까.
자, 사랑의 거리 김용필 점수는 오, 최저점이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 최저점.
예, 오늘 예.
진짜 좋았는데.
아, 좋았는데. 이게 어떻게 열네 살이야.
오늘같이 좋은 날.
박성호 점수 몇?
팔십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역시.
하도
몰라요, 오빠.
조명이 감싸와 딱 붙는 매력 외로운 사 느낌 따라 모여봐. 빨라 빨라 위한 유혹 느낌 아니까 너만을 위한
확인합니다. 점수 확인합니다.
윤준협이가 느낌 알아.
구십구 대 구십팔. 윤준협.
이게 느낌이야.
하나, 둘, 셋. 오케이.
This is feeling. 무엇을 하는지 바람만 불어도 구름만 떠가도 땅에 좌우가
한태희 점수는 아니야. 구십칠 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뿐만 아니라 김용필 자리도 내어줄 생각이 있다.
꽃도 없는 일을 이렇게 무사히 안 했던 걸.
이거 백 점.
박건우 점수
백 점 나올 것 같은데? 백 점 나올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